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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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들지 마. 제발 제발 no no no. 이게 진짜 왜 이러냐 계속 진짜 하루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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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es.
아, 자꾸 뭘 계속 달래. 아, 어저께부터 진짜 무슨 이어폰 달라고 했다가
카자흐스탄.
아휴, 악의는 없어 보이는 것 같은데 한번 싫다 하면 물러서고 좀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아, 여기 나라가 특히 더 좀 더 그런 것 같아. 이바나 하면 안 되는데 왜 자꾸 머릿속에 이바나의 꽃이 피는지. 뭐 말 걸고 이런 건 괜찮은데 뭔가를 달라하고 뺏으려고 하는 약간 이런 행위 이런 거 진짜 처음 당해봐. 아, 이 친구만 보고 그런 게 아니고, 아, 생각보다 정말 많아요. 아, 힘들어요 진짜.
Осай.
아, 아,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요 카자흐스탄 오고 싶은 나라 중에 하나였고 기대되는 나라 중에 하나였는데 저 국경 기사부터 시작해가지고 아, 여기 떠나기 전까지 이게 바뀔 수 있을까?
Из-за тебя проблемы все.
제발 바뀌었으면 좋겠다. 아유, 끝났다, 끝났어. 아유, 이게 마을이 전반적으로 휑하네. 뭐가 없어. 이거 오늘 잘 곳은 구할 수 있는 거지? 여기가 호스텔이 마, 마, 맞나? No, no room. Here no? Here, here sleep no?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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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 다, 다. 야, 이거 너무 좋은데?
Амелия, она видишь, что
Hello. 더, 왜, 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One, two, three.
<laughs>
Казахский бешбармақ.
아, 카자흐스탄 food.
Бешбармақ.
아, 비스바르마크. 와, 이거 어떻게 다 먹어? 이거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와, 장조림 냄새. 진짜 이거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음. 그러니까 장조림 이렇게 찢어놓은 거를 양파랑 감자, 당근 볶아가지고 그 만두피에 싸먹는 맛? 와, 이 진짜 소고기가 와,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어, 뭐야, 뭐야. 얘, 얘 왜 와? 얘. Name. <laughs> 뭐지?
His name is Puzik.
부직? 이름이 참 이쁘구만. 어, 우리 푸직 뻗어버렸어. 어우, 꼬랑내. 응? 너한테서 안 나네? 어? 그럼 설마. 아! Go and back.
Да.
아, 다, 다, 다. 야, 이거 말도 안 되게 비싼데?
Кушать будешь?
어우, 쌀쌀하네. 근데 주변의 건물 모습들 때문에 더 쌀쌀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홀로 여행하는 마르코홀로입니다. 여기는 이제 카자흐스탄의 아랄이라는 곳이고요. 보니까 여기 아랄해가 카자흐스탄에도 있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빠니보틀 영상을 보면서 저 멈춰있는 배 위에서 기타 한번 치면 진짜 멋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아주 오래전에 생각했던 그 꿈을 이루려고 갑니다. 뭐 여튼 어저께 좀 물어보니까 거기로 가는 방법이 일단은 버스는 없고 무조건 택시 타고 가야 되는데, 일단 주먹구구식으로 택시기사를 만나가지고 한번 물어보려고 합니다. 야, 근데 여기 진짜 휑하긴 하다. 와, 그냥 여기는 진짜 말하는데? 그리고 여기도 뭔가 만들어 놓긴 했는데 일단 아무도 없고 식물들도 관리가 안 돼 있는데 전혀? 야, 기본적으로 도시가 뭔가 녹슬어 있어. <laughs> 아, 진짜 미치겠네. 난 지금 어디에 온 거지? 그 와중에 컨테이너 색깔은 이쁘네. 아, 그냥 택시가 그 택시 간판 이런 게 없네요. 어쩐지 오면서 택시가 안 보이더라고 하나도. 잠깐만, 나 이거 걷다 보니까 어저께 역까지 와버렸는데? 그리고 이 배 뭐야? 여기 아랄해가 이게 원래는 되게 큰 호수였는데 이 육십 년대에 소련이 목화 사업한다고 물을 끌어다 써가지고 다 말라버렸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물론 물이 있지만 거의 사라진 상태라고 합니다. 아니 근데 역 앞인데 택시나 이런 게 하나도 없는데? 평소에는 택시가 그렇게 많더만. 어? 저거 택시인가? 어, 쿠다.
음.
아, one minute. 오케이, 다다다다다다. 어, 갑자기 좀 택시기사로 전직할 것 같은 느낌인데? 야, 근데 이거 좀 바람이 좀 빠진 것 같은데 이거 기분 탓이겠지? 야, 이거 녹슬어 있는 거는 그냥 passive인 것 같은데? 아, 택시.
Мошенников задерживает, где обманывает людей там. Можно?
<laughs> No, no, no.
Хотели это обращаться властям, которые Интерпол.
인터폴?
Да.
<laughs> 인터폴? 인터...
Интерпол.
No 인터폴. Me no 인터폴. 유, 유, 유튜버, 유튜버.
감사합니다.
오, 뭐야? 아, 이거 그냥 이렇게 타도 되는 거야?
Дұрыс емес номері. Деп қарап тұр Астанада.
이게 맞아?
아이고,
내가 봤을 때는 오늘 돈 왕창 깨질 각이다.
Масқара ғой, жағалап кетіп тұрған.
느낌이.
ол реклама ғой, шығара бер. Ал сумкаңды алып ал.
오케이, 오케이.
Музей.
아, muse, 아, 어, me, 어, no museum.
No музей.
어, <laughs> 알알씨, 알알씨, 다, 다, 다.
Aral Sea. Wow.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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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
fifteen kilometers.
아, fifteen kilometer.
Yeah, fishing.
Fishing. 어, 아, 알알씨, fishing.
No, no fishing. Aral Sea.
세븐틴 개월. 와. Thank you, thank you. Bye bye, спасибо.
Да, да, да.
아, 너무 비싼데.
Иә, жоқ, мыналар жоқ.
Took it apart.
By the way, you go to school?
Yes, I go to school.
Now? 뭐지?
Goodbye.
Study hard.
안녕히 계세요.
<laughs> 저기 저 끝에 보이는 저 크레인에 한번 들어가 보려고 했었는데 가는 길이 지금 뭐 없는 것 같아요. 계속 길은 찾아보고 있는데 이거 있긴 있나? 여기는 좀 더 더 잘 보인다. 야, 분위기 뭐야 이거. 와, 저 옆에도 크레인이 있네. <laughs> 다 녹슬었어. 와, 그리고 요, 요 무너진 거랑 지금 날씨 분위기가 소련의 느낌이 물씬물씬 풍기네요. 아, 이게 딱 그 벽 너머에 있는 것 같긴 한데. 와, 이거 이 미터 정도는 넘어 보인다. 와, 아, 이거 진짜 한번 저기까지 가보고 싶은데. 아우, 이게 한계다. 더 이상 가까이서 볼 수가 없어. 야, 이건 <laughs> 야, 그냥 집이었던 것 같은데 여기? 야, 이렇게 부서질 수도 있구나. 뭐 유리야 뭐야? 유리 같은데? 저는 이제 아무래도 여기 도시 이름이 아랄이니까 오리지널 느낌이 나가지고 여기에 이제 녹슨 배들이나 이제 버려져 있는 것들이 더 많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 우즈베키스탄 그 무이나크보다는 뭐 없네요. 야야야, 여기 더 가깝다. 바로 앞인데? 제대로 찾았다. 제대로 찾았어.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네. 번역기 한번 돌려볼까? 아무것도 안 뜨는데? 야, 진짜 가깝다. 이거 진짜 요 바로 앞인데? 와, 저 녹슨 거 봐봐. 아, 이거 파쿠르 하면 요 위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참. 아, 야, 됐다 됐다. <laughs> 야, 근데 어깨 아파. 어, 프로로는 어떻게 찍힐지 모르겠지만 진짜 완전 가까이 있어요. 그냥 여기서 이렇게 문 따고 들어가가지고 저기까지 한 삼십 발자국 정도? 아, 근데 옆에 보면 벽으로 다 막혀있다. 그래도 배는 아니더라도 크레인 하나는 제대로 봤다 여기서.
아, 아니.
아, 저기 저, 저쪽으로.
야, 야,
아, 나, 나, 나. Спасибо. <laughs> Спасибо. 아, 근데 그렇게 합법적이어 보이진 않은데? 응? <laughs> 이게 뭐야? 아니. 야, 여기 그냥 쓰레기 천국인데? 어, 일단 저 크레인 가기 전에 야 앞에 살짝만 구경해보자. 와, 예전에는 여기가 다 아랄해였을 거 아니에요. 아, 근데 제대로 말라버렸다. 어, 쓰레기 버리고 왔네. 바이바이. 어, 그래도 물이 좀 있긴 하다. 와, 진짜 바람 많이 분다. 아, 그리고 물, 아우, 색깔이 너무 안 좋아. 저는 물이 아예 여기 없을 줄 알았거든요. 그래도 있긴 하다. 그리고 꽤 깊어 보이긴 해요. 와우, 여튼 뭐 아랄해 일단 제대로 봤다. 자, 이제 마지막 메인 이벤트. 야, 진짜 오늘 분위기 하나는 깡패다. 와, 조종실 녹슨 거 진짜. 아, 조종실 그냥 불탔네. 와, 이게 약간 큰 느낌은 안 드는데 되게 위압감 있게 생겼다. 소리 봐봐. 오, 생각보다 단단해. 와, 내가 소비에트 제품을 손으로 만져보는 날이 오다니. 와, 진짜 성공했다, 성공했어. 그나저나 옛날 사람들 이거 어떻게 탔지? 입구가 없는데? 아, 사다리 해가지고 여기로 이렇게 올라갔나봐요? 아, 아니면 저기도 뭔가 사다리 같은 느낌이 드네. 와, 여튼 가까이서 보니까 진짜 대박. 와. 근데, 근데 나 진짜 개낀 거 알겠거든요? 근데 제가 아랄해 그 배 위에서 한번 이렇게 쳐보고 싶은 욕심 때문에 온 거라서 일단은 여기 배가 없으니까 배 위에서는 못 치지만 여기 앞에서 그냥 코드 정도만 몇 번.
긁고 끝내겠습니다. 정말 해보고 싶어가지고. 아. <laughs> 이 손 뭐야. 뭐 하여튼 소원 이뤘다. 후! 여튼 이곳에 와가지고 배에서 기타는 치지 못했지만 크레인 앞에서 기타는 치는 걸로 만족을 하려고 합니다. 뭔가 추하면서 좀 웃기긴 한데 그래도 그런 거 있죠. 어떻게 딱 원하던 거를 이루겠습니까? 비스무리하게 이루었어도 저는 뭐 이룬 거라고 치기 때문에 매우 만족합니다. 저는 여기서 그나마 있는 아랄해를 보려면 엄청 많이 깊게 가야 되는 줄 알았는데 그래도 조금이라도 볼 수 있어서 신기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안타깝기도 하네요. 뭐 여튼 많이 봤습니다. 오케이. 저는 홀로 여행하는 마르코 홀로였고요. 여기 카자흐스탄 아랄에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